아니 이게 얼마만이요?
아, 너무 오랜만이다.
<laughs> 안 심심하셨어?
<clears throat> 하도 안 했더니. 어, 여기가 어디야?
뭐 거기 어디예요? <laughs> 아, 나무 캐고 있었구나.
근데 여기 나무가 없는데요?
그 싹싹 쓸렸나요 혹시?
아, <laughs> 없, 없는데 나무가. <laughs>
싹 쓸렸나 보네.
아, 거기까지 또 언제가.
자, 오늘 할 거는 선택지가 있어요.
뭐죠?
우리 집을 만들던가. 아, 집 만드는 게 일단 우선이겠구나. 집을 만들어야겠구나.
만들던 건 많이 만들어야 되겠지.
음.
오늘도 나무 필요하시나?
아니요. 나무는 썩어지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썩어지게 많아요. 그분들께서 다 맹궈주시고 가셔가지고 줄여서 미코라 부르자. <laughs> 미코라 부르자. 얼른 돌아오시면은 바로 집 건설 들어가겠습니다.
갈게요.
아이고, 이것도 건설 또 언제 하나 이거. 아유, 일단 통나무는 냅두고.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지붕을 높게 해야 돼. 지붕을 높게 하고 여기를 딱 땅땅땅땅 칸을 만들어야지. 그러면은 여기를 까야겠다. 여기를 두 칸? 어, 두 칸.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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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부서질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음. 아, 아, 후짜! 오도! 죽을 뻔했다. <laughs> 발목까지 날아갈 뻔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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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렇게, 그렇게 하고, 이렇게 와서, 어, 비 그쳤다. 화려한 조명이
어, 너무 멀어.
걸어오고 있어요?
너무 멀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고, 음, 여기 지붕을 따라락 올리면 돼. 그럼 완성이다, 이 말이야. 통나무가 없네. 여기다가 살짝 박아두죠. 탁착착.
와, 이게 뭐야.
착. 자, 본인은 인테리어를 하시오. <laughs>
아, 이제 또 제일 못하는 꾸미는 그게 맞네.
인테리어를 담당하시오.
<clears throat> 이건 뭐예요, 저거?
위로, 위층 가지. 뭐요?
동그랗게 이거 해놓은 거.
동그란 게 뭐야?
이거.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잘 모르겠소만.
음.
그래서 틀을 잡아줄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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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직접 다 하신 거예요, 이거?
음, 아예 나무 다, 나무를 조사해버렸죠.
한 거는 다 하신 거죠? 이 그거 만드는 거는.
만드는 거는 내가, 제가 다 했죠.
엄청 힘드셨겠는데?
아니에요. 제가 저보다 <laughs> 단순 노동하신 분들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laughs> 어, 그분들 없었으면은 이거 꿈도 못 꿨어, 솔직히. 이거를 나무 오십 개만 딱 가져와서 지붕을 만들어줄 테니까 우리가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를 지붕으로 덮고 어, 일, 이 층을 쓸 거예요.
네네.
일, 이 층. 복층 구조로 해가지고.
음. 네네.
음, 일, 이 층을 쓸 거니까 그 일, 이 층에 이제 뭐 그 잘 곳이랑 뭐 잘 곳이랑 뭐 조명, 가죽 같은 거 깃발 달고 이렇게 장식할 곳, 우리가 휴게 취할 곳을 하면 되고요.
네네.
창고는 괜히스레 여기 깊게 안 들어가도 되도록 창고는 여기 입구 쪽에 놓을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는 오, 오로지 휴식터. 오케이?
그래요.
이거 나무 바닥 안 해놓은 거는 뭐 하시려고?
나무 바닥 안에 놓은 거? 아, 거기서부터, 거기가 특, 경계면이거든요?
네, 브릿지.
거기서부터 거기 뭐냐, 지금 나무 올라와 있는 곳은 전부 다 농장, 농작지.
음.
전부 다.
그래서 너무 크다 이거. <laughs> 물 들고.
이거 근데 이거 높이 맞나 이거?
<clears throat>
어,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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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부에서도 한번 박아야 되고, 그러면은 굴곡진 형태를 만들어야겠다. 우다! 가운데를 쌓아야 돼. 이게 에임이 살짝, 그렇지.
작업대 어디 갔죠 이거? 그, 아, 작업대.
응?
두 번째 거.
맞다.
이건가? 아, 아닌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음흠, 음흠.
아.
음흠, 음흠, 음흠.
음.
용마로 이십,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결정? 아, 이거, 이거 있을까 이런 거야. 대들보. 들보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게 이쪽으로 올 거니까 있긴 해야 될라나? 굳이 없는 게 이쁠 것 같은데. 음흠, 음흠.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통나무 버리고 나무 가져오자. 쭉. 나무를 버렸네. 아, 신난다. 아, 재미난다. 높이 쌓는 게 좋아. 듣게 이모 모데스.
음, 이거를 마무리하고 우리는 늪지대로 떠나자고. 집은 꾸며야 되니까, 그죠?
그쵸.
잘 곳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 <laughs>
<clears throat> 네, 양봉장은 뭐예요?
미카님이 만들어주시고 왔어.
아, thank you인데? 여기는 바닥 파면 되는 건가?
어디, 왜? 뭐라고요?
이 바닥이요.
바닥을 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설치만 해주시면 설치만.
그,
아니 아니. <laughs> 이 바, 바닥은 드시고 그 뭐지?
네.
그 뭐지? 침대랑 약간 불 같은 데 위치만 잡아주시면 돼요. 인테리어.
일 층.
건물을 제가 세울 테니까 인테리어를 잡아주시면 돼요.
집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
음, 딱 여기 위치에만 주시면 돼. 거기 위치. 우리 지붕이 있는 곳에만 우리 자고 먹고 자고 할 거라서 지붕이 있는 위치에서만 해주면 돼.
오케이.
하다 보면은 또 모자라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증축한다는 얘기까지 있었잖아. 근데 미카님 증축이요? <laughs> 개웃겼는데.
이거 침대 지붕은 어떡하지, 그럼?
아니 침대 지붕은 다 될걸요?
뭐, 안 돼, 어, 따로 깔아야 되는, 되는구나.
따로 깔아야 돼? 아니 다 깔 수 있게 해줄게.
네.
아, 아 시, 실수로 떨어졌다. 이거 실수로 두 번 떨어지면 저 바로 죽겠는데? 낭 떨어져? 아, <laughs> 개빡친데? 쓰레기를 왜, 뭐, 쓰레기, 쓰레기 버려. 막을까 막을까. 뭘 그렇게 부수고 계신 거예요? 제 집 부서지는 거 아니죠?
잘못 설치해가지고.
음, 오케이, 오케이. 델포도 필요하겠다. 아씨, 에이. 발헤임 진짜. 음, 아, 부서졌네. 작업대 있을라나? 있다. 웃다. 웃다. 좋아, 좋아. 어, 소울님, hi. Hi, hi. 야, 소울님 이거 얼마만이요? 다른 분 서브냐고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야, 좀 이따 전경 쫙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날이 지고 있다. 이거 하, 하룻밤 자고 해야겠는데? 침대 설치가 일단 먼저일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뭐, 어떻게 못 올라가나 이거? 무다! 올라간다. 그렇지. 이 정도지. 그리고 여기로 바로. 멋졌다. 오, 지진, 아유, 아, 나구나. 지진 난 줄 알았어. 음흠, 저기는 어떻게 가지? 그럴 거 없이 여기서 바로 하면 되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 되지. 루돌프 사슴코는 왜 이리 갔지? 여기는 안 막아도 될 것 같고. 괜히 하중 늘리지 말고. 그 침대 있어요?
네, 지금 만들어 두긴 했어요.
오케이. 누울 수 있을걸 바로?
아니, 제가 지- 그 지붕 좀 해놨거든요.
어, 불이 있어야 된대. 내가 불을 하면 또 내가 다 이제 공학적으로 설계해놨지. 바로 여기. 그렇지. 불 붙는 건 국룰인가 봐요. 자, 합시다. 아, 이거 소울님한테 이거 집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자, 소개하러 가시죠. 어, 개 어둡네. 자, 일단은 여기가 저희가 이제 거주지, 거주구죠. 거주구역. 잘못 눌렀다. <laughs> 자, 거주구역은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나이스.
이렇게 지금 침실칸도 따로 있고, 여기 휴식칸, 뭐 계단 올라갈 수 있게 만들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앙홀. 중앙홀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침대예요. 침, 아니, 침대, 창고, 창고. 그래서 우리가 다이렉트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창고로 쓸 수 있도록 해놨고. 그리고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면. 자, 이렇게 거의 그냥 요새 그, 아, 지금 약간 어두운, 너무 어두운데? 음, 점점 보이죠? 실루엣이. 이렇게 원형 계단으로 해서 이 층, 삼 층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설치를 했죠. 전경대예요, 전경대. 따라오시겠어요, 서울 코드님? 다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 이 층에서도 이제 다른 곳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계단을 만들 예정이고, 자, 그리고 삼 층, 대망의 삼 층. 이거지, 여기지, 바로. view 어때요, view? 아, 저기요?
<clears throat> 좀 아프네.
거의 요새급이란 말이야, 이게. 단점이 있는데 삼 층은 너무 높아가지고 지붕을 못 올려. 아, 여기 보여요, 저기? view도 진짜 있고 일 등석이에요, 일 등석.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삼억 가까이 자리에서 줘야 이제 땅값이 한 평당 안에 거의 한 오천만 원짜리? 저기 보여죠, 저기 나무 꺾여지는 거 보여요, 코도님?
네네.
혹시라도 저거는 절대 깎지 않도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거는, 저거는 여기 땅값에 거의 주축이 있기 때문에. 크, 이 정도. 여기 저기 세계수도 뻗은 거 봐, 이거. 야, 삼 층 절경 구경하셨고요. 이것도 잘 보면은 이걸 통나무를 각지게 꺾어가지고 각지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그리고 이 층에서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다리, 그리고 바로 이 라운딩 보이죠? 라운딩. 라운딩 전망대. 여기도 그림이거든.
여기서 꺾인 나무 보는 게 진짜로.
오, 그죠? 여기서 꺾인 나무가 진짜 이쁘지.
<clears throat>
이런 데에서 살고 싶다 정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꼭 있을걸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이게 실속을 챙기기 위해서 여기서 그 쭉 삥 들어와야, 둘러와야 되냐? 아니지. 여기 내려가면 바로 입구. 여기서 화살, 화살 <laughs> 날아가는 소리 들리는데? 맞췄어?
네네.
오케이. 여기서 아처 활 연습도 할 수 있잖아, 이거.
<laughs>
어, 나도 한번 맞춰볼래. 여기. 와, 맞았어.
나이스.
에?
아,
에?
아, 여기서 안 보여가지고.
그 시야 제한이 거기까지 가네. 밑에 이거 지붕은 왜?
여기 아마 침대 지붕일걸요?
침대 지붕. 오케이. 여기, 여기다 한번. 하필 근데 침대를 거기다 지었어요. 거기가 유일하게 침대를 이쪽으로 합시다. 이쪽. 저기 그러니까 우리 여기 사각, 사각 모서리만 지붕이 없는 구역이거든요.
아,
그래서 근데 모서리를 침대를 여기로 해도 비 안 나와. 여기로 해도. 응, 여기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저기 모서리만 피하면 돼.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그리고
그리고 굳이 그 벽으로 딱 칸막이를 안 해도 약간 반블럭 같은 걸로 해도 돼요. 여기가 다 우리 방이라는 느낌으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만든 건가 혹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음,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곳을 만드는 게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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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리가 여기 있으면 불편하겠지? 이거 치우자. 이거 어, 아코님께서 만들어주신 거 아깝긴 한데 <laughs> 그래도 방해된다. 다른 방 보스 막 클리어하고 있다고요? 요거 커뮤니티 서버긴 한데 일단은 저희 둘이서 아웅다웅 하면서 클리어하는 곳? 여기 위치번호 가려면은 계단을 어디다 만들어야 돼요? 일단 우리 집은 있어야 되니까 이, 이사부터 하고 가려고. 보스 진행하는 건. 이 계단 위치를 어디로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이미 여기 만드시지 않았나?
아니, 그 불편해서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곳 만들게.
음, 구석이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계단은.
여기? 오케이. 음흠. 이게 이렇게 돼야 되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머리 걸리네? 아, 키가 큰 게 문제야. 됐어. 됐나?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반벽을 세우는 게 나 이쁠까요? <laughs> 그냥 살집 수준이 아니라고? 아이, 한번 집 이사하는데 flex 했죠. 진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하게 됐어. 한번 빠지면은 이제 끝, 끝, 끝장을 보는 성격이어서. 그런 발헤임이 그만큼 갓게임이라는 소리니까. 와, 좋은데요? 어, 인테리어 감각 죽이는데?
이제 집도 널널한데 이제 붙어 자지 말죠. <laughs> 우리 약간 군대, 군인처럼, 군대처럼 이렇게 붙어 자는 거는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때는 집이 좁아도 그랬다고는 하지만
완전 떨고 그냥.
불타는 건 여전하네, 이사를 해도. 아, 여기, 여기 안 된다니까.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안 된다.
완전 떨거나 그냥. <laughs>
여기 뭐, 여기 모서리 지붕 없다니까요. 여기 기둥 기준으로 안쪽에 해야 돼.
아, 기둥.
오케이, 오케이.
음,
그 옆에 만들게? 아, 너무 좋다.
아, 이게 지붕이 조금 애매하다.
불도, 아이고야.
여기서 잘 수 있으려나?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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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음, 뭐라고요? <laughs> 불타는 못 봤어요.
구나.
그 중앙에다가 화톳불을 만들고 여기. 아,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이게 집이지. 발헤임이 그만큼 갓개비란 소리지. 와. 그다음에 가구 같은 거를 이쁘게 넣으면은 가죽, 배너 이거 넣으면은 아마 휴게 보너스 받을 거야. 뭐 그거는 나중에 하고 이제 이사를 해야 되는데 뭐야, 좋다고요?
저쪽 집 빼고, 빼와야 되나?
에타코님. 네, 뭐라고?
반대쪽 집 다 빼와야 돼요, 이제.
아, 이거 이사 작업 또 언제 하냐. 아휴. 일단은 분류를 좀 해놓읍시다. 일단 기존 포탈을 이게 어디로 향하는 거냐 이거? 이거 포탈 어, 어디 건지 알아요?
저거, 나무숲인데 아마 부셔졌을걸요, 아마도.
연결돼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아닌가?
이거 거기 가서 포탈을 챙겨와야 돼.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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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안 해도 된다. 다시 돌아오세요. <laughs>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되겠다. 이건 내가 생각했을 때 좋은 방법이 있어.
나무 하시는 곳 자리를 옮겼구나.
예, 예. 거기 그 뭐지? 저거 있잖아요. 포탈 이 버튼 누르면 태그 변경 가능하거든요?
네네.
태그를 저걸로 바꿔주세요. 아무거나 그 쉬운 걸로 태그 바꿔서 우리 연결시킵시다. 우리 집이랑.
일로 해놓을게요.
일.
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저기서 연결하고, 연결하면은 본인 건너와서 광석을 제외한 모든 걸 다 옮기면 돼. 야, 이거 진짜 턱구님 이거, 아, 그렇게 보기 흉하다고. <laughs> 빨리 지으라고. 그래서 결국엔 지었네요. 아, 블랙 세치. 근데 포탈 어디 어딨지? 이 층에 있나? 엘더. 나무팀이랑 엘더였지. 연결됐고, 그 다음에 중량을 다 빼자. 이제 이제 중량을 다 빼야 돼요. 이삿짐 센터를 운영을 하려면은 석탄이랑 팻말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창고를 만들면 되겠다. 후, 후, 후. 좀 뺏어줄까? 근데 벽에 박혀도 되잖아. 아니, 밖에서 보일라나?